화면 속 캐릭터가 사람을 따라 똑같이 손을 흔들고 눈, 입 모양을 움직이며 그대로 표정을 만들어냅니다. 2D 캐릭터를 3D 버추얼 캐릭터로 만들어 실시간 증강현실 방송이 가능한 라이브 영상 기술입니다. 이 업체는 그동안 규제로 인해 콘텐츠를 제작한 후에도 게임 등급과 영상 등급 두 가지를 모두 받아야 해 출시일이 지연되는 등 제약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규제 완화 정책으로 일단 배포 후 추후에 등급을 매길 수 있게 되면서 다양한 수요처에 자유롭게 배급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롯데컬처웍스에서는 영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영화 IP를 가지고 캐릭터가 영화 리뷰를 하면서 재생산해내는 부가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나 혼자 산다의 윌슨이라는 캐릭터가 방송에서는 이제 곰인형으로 출연을 하지만 이제 모바일에서는 이제 캐릭터로 출연을 해서 이제 박나래 씨와 같이 얘기를 한다든지 그런 재미.
산업 현장에서 쓰이는 원격 기기입니다. 가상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한 안전 점검은 물론 현장 작업자와 AR 글라스로 연동해 위험한 현장에서 굴착기와 타워 크레인을 원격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들 역시 그동안 일부에 그칠 뿐이었지만 오는 2023년부터는 정부의 규제 완화 정책에 따라 일반적인 산업 현장에서 모두 쓰일 수 있게 됐습니다. 이처럼 정부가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기술을 가로막는 각종 규제들을 풀기로 하면서 VR과 AR 산업에도 변화의 새바람이 불게 됐습니다. 정세균 국무총리는 비대면 시대 VR, AR 산업과 규제 혁신을 주제로 제1차 규제혁신 현장 대화를 주재하고 이 같은 내용의 규제 혁신안을 발표했습니다.
오늘 간담회에서 VR, AR 산업 발전을 위해 특별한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규제 혁신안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발표한 가상 증강현실 분야 선제적 규제개혁 로드맵의 일환으로 신산업 관련 규제를 네거티브로 바꾸는 것이 골자. 엔터와 문화 분야 5건, 의료 분야 5건, 제조 등 산업 일반 분야 5건 등 총 35건에 대한 VR과 AR 관련 규제를 풀기로 한 겁니다. 정 총리는 VR, AR 관련 시장이 무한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R&D 투자 자금 지원과 인력 양성 등의 정책들을 대폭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VR, AR 및 홀로그램 등 핵심 기술 개발을 추진하겠습니다. VR, AR 산업 육성을 위해 올해 2,667억 원을 투자하는 등 19년부터 23년간 총 1조 3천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2025년까지 14개에 그치던 VR과 AR의 핵심인 실감 콘텐츠 전문 기업을 150개까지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황다인입니다.